못하니까 마이크 그냥 서서 해봐. 그러면 어찌가 고개를 그대로 서서 한번 해볼게요. 서서 한번 해봐.
순천만 정원연가. 순천만 정원을 나 홀로 가는 일은 간밤에 불러준 너의 노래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이다.
세월에 이끼 낀 600년 팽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수 정원 위를 나르는 그리움의 날개짓이 오늘도 나를 설레게 하여서이다.
순천만 정원을 나 홀로 걷는 일은 오늘인 듯 내일인 듯 아니 어제인 듯 늘 그 무엇인가 날 불러서이다.
보랏빛 리아트리스 그 고결한 고집쟁이 목덜미 길게 빼고 층층이 꽃대 올려가며 이제나 저제나 나를 기다려서이다.
순천만 정원을 나 홀로 품어가는 것은 지그시 아주 담담하게 나를 비우기 위해서이다.
저 심연 깊숙한 곳 타오르는 불꽃 되어 오롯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대를 바라보려 함에서이다. 순천만 정원을 우리 함께 지켜가는 일은 대한민국 생태수도 일류 순천의 미래를 완성해 가기 위해서이다.
자, 차려. 자, 이제 그러면 아까는 한 발짝.